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서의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여섯 개 동이에요. 앞에 두 개, 두 개, 예, 이쪽으로 두 개 해서 총 여섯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어, 여기는 이제 여섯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주차는, 예, 주차는 정말 편하게, 어, 이렇게 필로티, 어, 여기 지하 주차장 필로티 주차장도 보시면은 층고도 굉장히 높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편하게 주차는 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대지가 좀 높다 보니까 저층을 선택하셔도 조금 뭐랄까, 어, 뻥 뚫린 view를 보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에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분양 사무실로 쓰이는 백일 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어, 일 호하고 이 호 타입하고 조금 틀리긴 합니다. 근데 일 호 타입이 굉장히 독특한 타입이에요. 여지껏 보지 못했던. 자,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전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포세린 타일이고 벽면도 템파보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장이, 어, 지금 아직은 손잡이가, 어, 네, 손잡이가 안 달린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열어보면은 <laughs> 제가 보기엔 이게 원래 똑딱이가 아닌 거 보니까 손잡이가 있을 것 같아요. 아직 손잡이가 시공이 안 돼 있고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부트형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자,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블랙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네, 블랙으로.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어, 전체적으로 보편적으로 포세린 타일은 방은 포세린 타일 시공은 안 하는데, 어, 방도 다 포세린 타일. 자, 여기 구조가 굉장히 독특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집이 굉장히 큰 느낌이 들어요. 왜냐? 직사각형 복도형 집입니다. 예, 보시면은 여기 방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직사각형 복도로 지나가면은 주방과 거실, 그리고 또 안방이 복도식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구조가 생각보다 별로라고 저는 처음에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뭔가 와 넓은 느낌이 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굉장히 구조가 어, 오픈형이에요. 오픈형 키친으로 준비가 돼 있어 가지고요. 어, 이렇게 가운데 쪽에 이렇게 소파를 놓으셔야 되는 그런 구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고요. 어, 전열 교환기까지 시공이 돼 있네요. 공기 순환 장치죠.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요즘 빌라에, 아파트에만 많이 들어가는데 요즘엔 빌라에도 많이 들어가고요. 일단 전망이 좋습니다. 예, 앞에가 뻥뻥 뚫려 있어요. 예, 뻥뻥, 여기가 지대가 살짝 높거든요. 지대가 살짝 높은데 뻥뻥 뚫려 있는 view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여기가 이제 아트월로 템파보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 자, 이건 소파를 이렇게 인테리어 했기 때문에 어, 뭐랄까, 쓰임, 어, 이러면 정말 쓰임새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인테리어 정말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어, 이 소파는 드리진 않고요. <laughs> 이 장도 드리진 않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해놓으시면은 정말 깔끔하게 한 이쯤 정도로 해서 거실폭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사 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예, 왜냐면은 그래도, 왜냐면은 여기 중점으로 해서 아마 소파를 다 놓으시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오픈형 키친이에요. 그래서 거실하고, 어, 주방하고, 예, 완벽하게 일체형 구조로 뻥 뚫려 있는, 보편적으로 벽이 있잖아요. 근데 벽이 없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오픈형으로 넓게. 그래서 주방과 거실이 굉장히 넓은 듯한 느낌을 줍니다. 자, 주방은 <clears throat> 주방은 이 뒤쪽 뒤쪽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이 멀바우 상판 사용해가지고, 어, 별도로 식탁을 갖고 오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삼 구 쿡탑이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있고 환기창까지. 아마 이 비어있는 공간이 아마 식기세척기가 들어가지 않을까 예상을 하는데 현재는 비어 있습니다. 예, 왜 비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짜리, 예, 두 칸 들어갈 수 있게끔. <clears throat> 어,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키 큰 장, <clears throat> 키 큰 장이 없긴 합니다. 키 큰 장이 없는데, 어, 요쪽 공간이 살짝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키 큰 장 하나 짜셔가지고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게끔, 예, 키 큰 장으로 준비해 놓으시면은 더욱더 완벽하게 주방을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냉장고 짜리 준비가 돼 있고 일 구짜리, 어, 인덕션이 또 식탁 위에 준비가 돼 있습니다. 어, 식탁 등도 요즘에 화려하게 사용하지 않고 심플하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예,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이쪽 벽면도 보시면은 다 웨인스코팅으로 깔끔하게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복도가 굉장히 복도 느낌이 들죠. 복도 느낌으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안방도, <clears throat> 안방도 보시게 되면은 안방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이 생각보다 커요. 그리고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있거든요. 자, 드레스룸 공간 보면은 사실 드레스룸 공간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예. 여기 화장대하고 드레스룸 공간이 시스템장으로 조금 들어가는데, 여기는 이제 자주 입는 옷들 있잖아요. 자주 입는 옷들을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어, 안방에는 붙박이를 하시긴 하셔야 될 것 같네요. 너무 작긴 해요. 대신에 안방 사이즈가 큼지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도 한번 보시면은 사천이백입니다. 와, 안방 정말 크게 뽑았어요. 폭도 삼천육백, 사천이백에 삼천육백. 안방 사이즈 정말 크게, 예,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 들어가네요. 생각보다 안방 사이즈 좋고, 거기다가, 예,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여유가 조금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부부욕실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어, 샤워를 하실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기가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측편으로 코너 선반 되어 있고요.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청소하기 편하게끔 스프레이 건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욕실도 크게 잘 뽑았어요. 어, 구조가, 와, 나 이런 복도식 별로 안 좋아했는데 들어와 보니까 정말 이쁘네요. 예. 개방감도 정말 좋아요. 이 오픈형 키친이 생각보다 개방감 좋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인테리어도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어, 이 거실등 보세요. 거실등도 정말 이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방으로 이렇게 복도식이죠. 예, 복도식으로 해서 방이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방 보시면은 네, 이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조금 파주집하고 많이 틀려요. 파주집들은 보편적으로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들어가는데 여기는 작은 방 쪽으로 별도로 뺐습니다. 세탁실을 이쪽으로 별도로 뺐어요. 그래서 예, 세탁실을 주방 옆에서 쓰시는 게 아니고요. 이 작은 방에서, 어, 세탁실 사용할 수 있게끔 보일러실하고 세탁실을 별도로 빼놨습니다. 어, 보편적으로 진짜 파주집들 많이 보시면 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 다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어, 중간방으로 해서 보-, 어, 베란다를 뽑았습니다. 자, 베란다가 있다 보니까 예, 방이 좀 작아지죠. 예, 파주집의 묘미가 방에 베란다가 없어서 방들이 큰 게 묘미가 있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 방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파주집 치고는. 자, 사이즈가 이천팔백에 이천사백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보편적으로 거의 뭐 중간방이 열 자씩 나오는 파주집에 비하면은, 어, 조금 작은 방으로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조금 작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그래도 에어컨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뭐 이천팔백에 이천사백이기 때문에 삼 종 가구는 들어가는데 또 이제 베란다 들락날락 해야 되기 때문에 가구 배치가 조금 쉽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자, 그리고 입구 쪽에 마지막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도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네요. 자, 이 방도 그냥 무난한 방 사이즈입니다. 예, 그렇게 크지도, 예, 작지도 않은 무난한 방 사이즈로 보시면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이쪽 벽면으로 붙박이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 <clears throat> 어, 이천칠백에 이천팔백에 방이 그렇게 크진 않네요. 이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보편적으로 파주집들 방은 거의 다 삼천, 열 자 정도 되는데 여기는 이천칠백 정도 되는 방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홉 자 정도 되죠. 네, 이렇게 방 세 개가 <clears throat> 세 개가 <clears throat> 어우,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방 세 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또 이쪽으로 해서 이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메인 욕실답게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돼 있고 환기창까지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네, 세면대, 변기까지 뭐 나쁘지 않게, 예, 준비가 돼 있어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무난하게, 어, 삼, 사인 가족 생활하실 수 있고요. 구조가 좀 독특합니다. 이 오픈형 키친에 일단은 개방감이 정말 좋게 뻥뻥 뚫려 있어서, 어, 정말 좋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오셔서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